하나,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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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쟤 지금 약간 주저앉는 게 조금 있어. 좋아. 좋아. 채워, 채워. 그렇지. 좋아, 좋아. 쭉. 아, 힘 빼세요. 걸고서 힘 빼주고, 걸고서 힘 빼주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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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아, 어이구, 나간 줄 알았어요. 근데 봐요. 회전 때문에 툭 걸리잖아요. 예. 잘하셨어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요. 준비. 자, 스핀력 좋습니다. 하나. 자, 기다리고. 자, 기다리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나이스. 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고요. 보고, 보고, 보고. 샤, 자, 자, 하나, 둘, 준비, 준비. 네, 마지막에 때려버렸잖아요. 손목으로 이렇게 탁. 응. 그 상태에서 뭔가 내가 못 버티겠다 싶으면 조금 더 떨어져도 괜찮아요. 예. 점점 막 맞아요, 맞아요.
빨라지.
점점 막 붙어.
힘들면 빨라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스핀력은 괜찮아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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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하나, 둘. 아, 그런 거 걸면서 주저앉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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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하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봐. 당겨버리잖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좋아. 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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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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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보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런 거 타이밍. 그렇지, 기다려요. 자, 아, 그냥 밀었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